레오나르도 다빈치는 르네상스 시대의 대표적인 인물입니다. 그는 화가, 조각가, 건축가, 과학자, 수학자, 음악가, 공학자, 발명가 등 여러 분야에서 뛰어난 업적을 남긴 다재다능한 인물로 유명합니다. 어린 시절부터 예술과 자연에 대한 호기심이 많았고 십사 세에 피렌체로 이주하여 베로키오의 공방에서 도제로 일하게 됩니다. 여기서 그는 다양한 기술을 배우고 미술과 과학에 대한 기초를 다졌습니다. 모나리자는 레오나르도의 가장 유명한 작품으로 현재 프랑스 파리의 루브르 박물관에 소장되어 있습니다. 이 그림은 미소와 눈동자의 생동감, 배경의 독창적인 묘사로 유명합니다. 밀라노의 수도원 식당 벽에 그려진 이 벽화는 예수와 열두 제자의 최후의 만찬 장면을 생생하게 재현하고 있습니다. 이 작품은 레오나르도의 명작 중 하나로 꼽힙니다. 레오나르도는 새의 비행을 관찰하고 이를 모방한 다양한 비행기계를 설계했습니다. 그의 비행기계 스케치들은 현대 항공공학의 선구적인 아이디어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레오나르도 다빈치는 그의 다방면에 걸친 업적으로 인해 르네상스 인간의 대표적인 예로 꼽히며 예술과 과학을 융합한 그의 접근 방식은 후대의 많은 예술가와 과학자들에게 영감을 주었습니다. 그의 스케치,